음, 칼이 데미지가 일단 제일 세기 때문에 일단 보팔검 제일 먼저 가고 후추 기관총은난 조금 나중에 가도 될 거야. 이게 기관총은 어차피 별로 쓸 일이 없어 가지고. h o 불 e v e r said there is no book s 을이라도 하지. 라비를고 얼마나 그지 같은 책이길래 뭐 양산형 판타지, 판타지 소설보다도 못한 뭐 그런 책이거든. 야, 근데 그래도 철학소인데. 그때는 되게 철학자로 목구사기가 시원나봐. This feels like an earthquake. What's happening? I really look like I know. Your judgment must be brilliant. 뭐야? 저위로 가라고. 아하 이런 거 빨리 알려줬어야지 불아야 예, 잠깐 아아 아하하 아하하하 아아다 아. 아, 끝나고 다시 오자고 할라고 이거 모르고 컨트롤을 떼버렸더니 이거 아, 아하하 아 이런지 많았어야 했는데 와씨 꽃을 그냥 날려버렸다 오야야야야야야야야 에헤헤헤 아, 그냥 가만히 있을 걸. 괜히 무슨... 뭐... 어... 엄청난 간기가 생각이 났다느니 그러면서도 꽤뭐 풀이 있다가... 아유, 레 진짜... 와... 풀피를... 풀피 맞은 챈스를 이렇게 험하게 날려버리나... 괜찮아. 그래도 반피 있으면... 은 이거는 어떻게 하냐 이거는... 야, 이거는 약한 문이라 니잖아 이거 열리나? 아닌데, 어... 어딘가에 때리는 게 아, 저기 있구나. 아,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거였구나. 야, 어쩐지 위에가 왜 열려있나 했어. 아, 야, 이런 깊은 뜻이! 참이 게임이 예쁘기는 해. 뭐 재미도 있지만 그건 둘째치고 정말 게임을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 좀 무섭게 예쁘게 잘 만들었다고 해야 되겠지. 정확히 말하자면 이거 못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야, 아, 오케이 오케이. 트가 <laughs> 길 찾, 길 찾느라 헤맬 일은 절대 없게 해놨네. 아, 일로 왔구나. 넘어오라고? 알았어, 좀만 기다려봐. 파밍할 거 있나? 좀 보고. 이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없네. 라면 가야지. 시키는 대로 해야지 어쩌겠어, 그지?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아니 그러지마! 아니 갑자기 갑자기 우 하고 뚫어버리는데 와 이거 몇이야와 뭐야 이거 아 이게 그 기차지 그 원더랜드를 다부숴뜨리고 무섭... 있는 그 source yeah, of the shaking but are those two quaking what are they up to 근데... you'll never stop us silly it's left you're too late y e u s e I'm a g a i n t ah 아까 그 아까 그 공사장 장들이구나 the fire the n a y t e rangers d l i g h t f u r e t e s p a l l y create that infernal train to destroy wonderland. what does that matter? they need to die. 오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안 돼. 야너똑 끌려 가지고 사실 분다 가면 안 된다. 야두 번은 못 괴해 줘. 왜저런것도 전동컷이지 와 뭐지 보스전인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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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게 있었나? 보스전인있지 <laughs> 몰랐는데요? 뭐지? 와 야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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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뭐 어떻게 때려 어미 야오 어? 아이 뭐야 씨. <laughs> <laughs> 야, 뭐야, 이게! 아이. 겁나 빡세게 멋있게 딱 보수전 하는 거 기대했는데. 아, 이가 도와줬구나. 야, 이거 아마 내가 봤을 때. 개발자들이 이걸 보수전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스킵한 것 같은데?

<웃음> <웃음> 야, 참아시겠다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죽는 거야? 와. <laughs> 야, 앨리스도 이게 인성이 만만치가 않은데? 그니까 러 다들 미친 거야. 주인공도 미쳤고. 여기 원더랜드에 있는 애들도 다 미쳤고. 현실 세계 사람들도 다 미쳤고, 그냥. I'm going to go to the river. I'm going t 현실 세계에서 그대로 반영이 돼가지고 여기 여기로 쓸려 내려왔나 보네. 아까 그 고양이인데, 그죠? 아까 그맨 처음에 그 고양이. 아, 이구나. 그 어촌이구나. 어촌 부두가 같은 거요 아닌가? 어촌이라기 좀 배가 많이 큰가? 저런 배는 이제 그거지. 저런 배들은 뭐 여객선이나 무역선 같은 거잖아. 진짜 겁나 길게 길게 항해해야 되는 그런 데서만 쓰는 거 아닌가? 저런 배 타고 해적놀이하는게 진짜 어릴 적에 그좀 되게 큰 로망 중에 하나지. 요즘은 쉽지 않죠. 요즘은 워낙에 배가 다 철갑으로 되어 있는 게 기본이어가지고, 아니, 철갑은 아닌데, 그러니까 철로 되어 있는 게 기본이어가지고... 야, <laughs> 흥겨운 거 보소?

Elise's 말발 좋은데. 아, Alice가 아닌가? 지가 말한 건가? Where's my money, you fucking spank bucket? Get those fat-ass whores out on the street, or I'll come up and bring you brain you. Shut off your cocker snipe You'll never get past me. Oh, Get what you and your flusies owe me, Miss Ladybird. See if I. Maybe you notice I'm not pissing me drawers. Alice Little. 이 아줌마도... 아닌가? 이 아줌마는 좀 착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정상인 애가 없어가지고 뭐야 죽었어? 가이오슨 팀 아저씨 언젠가 이 바닥에 모든 여자와 흥청거리다 죽을 거라고나섰셨지잭 스플래터 같은 막나니에게 당하기엔 너무 아까운 분이셨어 아 죽은 거야? 헐야 아까 걔가 얘를 찌르고 갔나본데 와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왜 지나가던 스튜터 빙기를 찌르고 가지한테뭐한 것도 아닌데 와 제대로 미친놈인데 이거? 예 네, 내가 아까도 말했지 진짜 이 세계에는 정상이 없어요 음, 저질맥주와 돌처럼 딱딱한 빵그 이상을 기대해선 안돼 주문은 만들어져만 먹는 건 아니지 메뉴판에 뭐가 있지? 메뉴판이. 어? 메뉴판이 없는데요? 이게 승인장님. 이 메뉴판이 어디요? 메뉴판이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안쪽에 있나? 아, 닌데 그런 리가 없는데? 야, 보통 카운터에 그런 거 있지 않나? 메뉴 같은 거? 얘라고 안팔아먹구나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어른에게만 보이는 그런 특수한 용액을 쓴 메뉴판을 만들어 놓은 걸수 있어요. 과학이라는 게 이런 느낌아가 아, 법칙이 아니야. s h a r e my feelings. 감정을 건드렸대. 오! 여기도막는구나 야. <목소리> 야, 현실 세계 혼자 얼마나 됐다고 또 들어가. 아니, <laughs> 이제 무슨 뭐 보라고 하니까 또 원더랜드 들어가네. 아니, <laughs> 오, 야, 이거 그거잖아. 윈터솔저. 윈터솔저가 이렇게 돼가지고, 남극인가 북극인가 가가지고 그대로 얼어붙지 않나? 진짜 의상은, 이 게임에 나오는 의상들은 진짜 흠잡을 데가 전혀 없어. 신기로 해협. 해협? 아, 해협? 네. 그래, 딱 봐도 바닥이 나지. 어, 별에는 설마 그게 없겠지? 어, 이가 고들은 맞으면 죽나? 해볼까? 고들은 맞아보자, 한번. 어! 야 오, 큰일 났 에이 설마? 아... 저거 저거 몬스터지 저거? 하지만 지금은 상대하지 않는니다더 강해져서 돌아와라 뭐 이런건가? 존나 멋있는데? 마치 이번 애니 주인공 보는 것 같았어 이번에 상대하는 건가? 그아 아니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여기는 뭐, 그냥 작은 애들 부터 상대해도 되겠지. 와와와와와와. 무지개 반사. 라곤 풀고, 그렇지. 팀킬 좋았고요. 아, 얘네 무한 리전가 같네. 그럼 옆으로 잡아야지. 쪼끄만 애들이 보니까 계속 나가네 더 딱봐도 반 리슨 가기 오 시저털 그렇지 벌써 한개 좋아 주변에 조그만 애들이 기습 공격을 킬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고 첫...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야 어. 아 이거 이렇게 막을 수도 있구나 오오오아 저거 던질 때 그냥 때릴 수 있구나 오 좋아 역시 이런 게임은 게임이라는 거는 난이도가 어려워질수록 실험을 많이 해봐야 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라는 그런 가설을 세워가지고, 이것저것 실험을 많이 해봐야 돼. 와, 뭐냐, 이거? 내장이 다 드러나 있어? 오, 씨. 겁나 징그러운데. 이거는 뭐지? 야, 박제를 하려면 좀 제대로 하지. 쟤 내장 다 드러나게 저렇게 하는 게 어딨어. C 나왔는데? 아, 이거구나. 음. 저기를 어떻게 가느냐 하면은 여길로와 인내심 겁나 하겠다 저거. 아니 왜 저런데 왜저 동치에 저런데 숨어가지고 저렇게 기밀라내 품고 있을까. 아니 어디 딴데 가가지고 살일인지 오롯이 나에게 트롤링을 하겠다는 저 일념 하나만 가지고. 저렇게 좁은빙벽의 틈에 숨어가지고, 바람이나 후후 불어대고 앉아있고 저게 말이 되냐고. 오, 나왔습니다! 나와버리고 만 것이에요, 가탭이 장난감 망하지! 앞을 막는 자 그게 누구든지 사람 남지 못하리. 장난감 망아지로 찍히는 순간 이승하지 기라네 놀이스쳤어 <laughs> 어, 모님. 약한 부분을 쉽게 부술 수 있습니다. 적이 방어를 뚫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더라? 그쵸, 꿀잼이죠. 이거 되게 재밌는 게임이야. 극 스나크 아 그런 이름이구나 아 얘를 이걸로 데려야 되는구어 뭐... 잠깐만 야, 이거 바꾸는 키가 뭐지 야 잠깐만 키를 까먹었다 이거 망아지 쓰는 키가 뭐였지 아 여기부터라니 이거 키쯤 한번 봐봐야 되겠는데 망아지 쓰는 키가 따로 있나? 키를 안 알려줘, 왜? 어, 망아지가, 어, 없는데? 야, <laughs> 뭐야! 야, 망아지 쓰는 키가 없어! 뭐지? 근접 공격이 LMB고, 원거리 공격이 RMB고, 근접 무기로 전환이 R이고, 스크롤 이건 아닌데? 아이, 뭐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야, 이거 모르면 계속 죽어야 되는데? 에반데요? 일단은 그냥, 부팔검으로 잡고 나중에 알려주겠다면 그런 건가? 아니, 그런, 아니, 그런 거면 은 애초에 그거를, 망아지를 빨리 주지를 말라고요. 망하지를 그냥, 차라리 나중에 주고 방법을 한꺼번에 알려달란 말이야. 아니, 무슨 DLC도 아니고 이렇게 뭐하는 짓거리야. 망아지를 드리겠습니다. 사용법은 DLC로 구매하세요. 이런 것도 아니고. 음, 뭐, 일단 한 마리니까. 한 마리 정도는 버팔검으로 어떻게 할수 있겠지? 그래, 부술 수, 수, 있습니다. 방어로 뚫을 수 있습니다. 이러고 끝이거든. 사용법이 나와있지를 않아. 일단, 낙원을 안 하는 게 좋은 거오 야, 안 돼! 오이 시클래퍼. 얼어붙게 하는구나. 두대 이상 때리지 말자. 진짜 다크 소울하듯이. 오케이 좋았어. 아또 나오잖아. 아이걸로후려쳐야 되는데. 와와와 아씨. <laughs> 아... 한 마리로 안 끝나는구나 아니 망아지를 어떻게 쓰냐고 망아지를 이거 되게 답답하네 쟤네들 다 잡고 나면 알려주겠지? 아 맞다 이렇게 가면 되지 이게 더 빠르려나 근데 나 돌진 막혀서 가는 거나 이렇게 가는 거나 별반 스포츠이일못 느끼겠어. 셔셔 제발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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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어어 있는데. 알어어 이따 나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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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어어 여기도 키안 나와있지? 먹고 ESC. 여기에서, 설정. 이러면 나오나? 근접, 후출기관. 안 나오는데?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니 말이 설득력이 없었던 거는 아닌데. <laughs> 그래도 안 나오는데? 일단, 어, 발로 잡아보죠, 뭐. 아, 세대가 좀 있었구나. 튀어나와, 임마. 튀어나와! 아. 야, 저때 아마 망아지로 때려야 되는 거가 보다. 어, 뭐야, 피했잖아. 아이 혼자 갔다 사기치는이 자식이. 이거. 네, 혹시 노하우시잖아요? 네, 이걸로 다 아, 안래네 어... 어... 새마린 종 오, 야야, 오 야야야야... 어... 도개 무서워... 어... 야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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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힘드네? 이거 버그로 아마 빠진 거 아닐까? 설명서가 그래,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아, 이게 분명히 내가 그 기억하는데, 방법을 아니, 기억하는 게 아니라 이게 아마 망아지가 그걸 거야 바로 딱 들어가는 게 바로 그 망치, 망치 들고 딱 들어가는 게 아니고 팔검으로좀 때리다가 마지막에 강타를 넣는 거를 망아지로 하는 식으로 뭐 그렇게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 야, 하도 옛날에 봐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네. 야, 그래 한 마리일 때한 마리 때 쓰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자. 굳이 세마리때 가가지고 개고생하지 말고 큐인가? 흉가... Q는 풋풋 붓기잖아. 아, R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알 누르면은. 근접 무기가 바뀌어. 아, 오케이, 알았어. 근데 지금은 그닥 필요가 없는데? <laughs> 아니, 뭐 얘가 딱히. 뭐, 폭팔 건물로 데미지 안 들어가는 애도 아니고. 아, 알버튼으로 바꾸는 거구나. 그러면은. 아까 거기서 이를 보고 저기를 한번 때려봐야되는것같은데 저기에 망하지 이모티콘 망하지 이모티콘 저기있거든? 어? 야! <laughs> 야 이거 포인트겠다가 이거 발견했다 개꿀 와 이게 보너스 주는거거든 아 여기가 저게 괜히 있는 공간이 아니었구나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고 저기에 바로 딛고 올라갈 수 있는데 저게 왜있나 있지 아, 이런 놈도우구나 슛! 이빨 개꿀이고요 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제 죽지만 않으면 돼 저기 위로 갈수 있나? 아, 못 가네? 아이, 까비 아, 근데 가도 어차피 이게 있어야 된다 이거 망한 수류 이거 깨야 돼 그냥 얘넨 파팔로 잡읍시다 얘를 굳이 아니면 엿다들고 아, 그런건 아니네 저기에다 망아지로 찍어도 뭔가 되는 것 같진 않는데 그렇지 여기서 피를 주면 좀 좋은데 하나 들어갔지. 오! 아, 야야야 야. 어, 안피해줘안피해줘 아! 이거 쓰러지는 게좀 거지 같아. 이게 쓰러지면은 그동안 아무 키가 안 먹는데 그동안에 적들이 나를 때리는 건가능해 <laughs> 그래 가지고 쓰러지면은 일어날라고 하다가 그냥 뒤지는. 아, 씨. 저거 또 해야 되잖아. 아, 귀찮은데. 그냥 먹지 말까? 나 피도 안 조이고, 이제 왜. 원래 저별 부수면은 체력 나왔었는데. 슛! 야, 큰일 났다. 야 그럼 앞으로 계속 죽을 때마다 이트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아무래도 가토 킨느님이 나오실 때가 된거 같네. 역시 안될 때는 토끼 폭탄이야, 갑이야. 한 마리 쓰면 그냥 잡죠 아! 저거 들어갈 때 맞는 판정이구나. 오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숨어있는, 숨어있는 애가 있구나, 이거. 어그로 끌어놓고. 오오오, 진짜. 네, 어그로로 잘 끌어야 돼. 피하고, 그렇지. 역시 가투끼님이야. 안 돼요! 아이! 아, 양각 잡히면 이거 미루도못 피하는구나. 양각을 안 잡히게 해야 된다. 와 미친 아이도 c 를왜 눌러? 잡피 죽어버리려는 거 아니야? 거의 무려주려고 하는 거 아니었어? 이렇게 피가 나와야 돼. 와, 씨안 나오네. <laughs> 이거 랜덤이구나. 저거 별 같은 거 깨가지고 별이나 저런. 부활함 그 같은 거 깨가지고 피가 나올지 안 나올지가 랜덤인가봐 세상에 어? 왜 깜짝이야? 사라진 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사라진 줄 알았잖아 이제 안 낚인다잉? 들어갈 때 낚.. 어 맞는 판정이지 이거 이제 안속습니다 때려도 뭐... 아... 때리면 이게 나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숨어있을 때 때리면은 나와. 어, 아 미치지. 이걸 왜맞냐 아이고, 너무 흐트러워. 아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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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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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와, 진짜 날세다 와, 쉽지 않네. 뭐, 거의 홍길동급이야. 날세기가 아주. 무슨 스텝을, 스텝을 민첩해 만한 올인을 하셨나? 내 힘이 약한 것도 아니야. 무슨 두대 맞으면 훅 가버리니까. 는 어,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입 냄새 하이. 들어워 지금 구강에 숨, 구에 숨결제 이런 것도 좀 쓰고 그래라. 너무 더럽잖니. 저렇게 냄새 나면은, 여친을 사귈 수가 없어요. 내전 여친이 입내세가 입년세, 좀 쩔긴 했는데. 에헤헴, 에헴뭐 그렇다고? 아니, 피해야지. 지루가못하니 나와, 이자식 가. 오. 야. 이거 좀 센데? 오오오오오! 가만 와, 쓰이다 와, 와, 나 와, 와, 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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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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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위험해 위험해 오오오오 그렇지 후 이빨 썼어 임마 업글 한지가 언젠데 뒷붙쓰고 있어 와 이거 몇 투만에 깬거냐 여기 와씨